공갈 협박 사건의 피해자이자 삼억여 원의 금품 갈취까지 당한 손흥민 선수가 명백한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낙태종용이라는 잘못된 정보로 인해 손흥민 선수의 명예가 훼손되고 이 내용을 확대 재생산하며 손흥민 선수를 비방하는 온라인상의 잘못된 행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저희는 이 해당 사건에 대해 말을 아껴왔는데요. 국내 언론 디스패치가 명확한 증거를 수집해 사건의 전말을 밝힌 기사를 보도했고, 이를 통해서 손흥민 선수를 비방하는 일부 세력이 주장해왔던 도의적인 책임조차 일말의 여지가 없는 손흥민 선수는 오직 이 사건의 피해자일 뿐이라는 점을 많은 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해당 보도 내용을 통해 이번 사건의 전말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금 스페인 빌바오에서 열릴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위해 스페인 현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빌바오로 향하는 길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모습 굉장히 조금은 차분해 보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최근에 겪고 있는 일들로 인해 많이 가라앉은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희가 손흥민 선수의 유럽 축구연맹과의 공식 인터뷰 내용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결승전이라는 설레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두운 표정으로 인터뷰를 하는 모습들이 있었죠. 이렇게 팬들에게 손인사를 하는 모습에서 애써 웃으려고 했지만 분명 지금의 이 착잡한 심정을 숨기기 어려워 보였는데요. 물론 이렇게 웃는 모습도 없었던 것은 아니고 또 애써 밝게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도 보였지만 손흥민 선수가 정말 지금 심적으로 힘든 상황이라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든 상황은 본인에 대해 잘못된 정보로 오해가 쌓이고 또 분명히 본인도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이 상황과 이 일에 있어서 손흥민 선수에게는 정말 일고의 책임과 일고의 잘못 그리고 도덕적, 도의적, 윤리적 책임도 없다라는 점을 명백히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 디스패치 보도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손흥민 선수의 전 여자친구로 알려진 양모 씨, A씨가 지난해 유월에 손흥민 선수에게 임신을 했다라며 연락을 해왔을 때 손흥민 선수에게만 연락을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녹취록 내용을 보시면 올해 들어 손흥민 선수에게 새롭게 협박을 해온 남성 B씨, 용모 씨로 알려진 이 B씨와 전 여자친구 양씨가 나눈 대화를 보면 양씨에게 용씨가 근데 너 누구 애인지 알아? 누구 애인지 정확히 알아? 라고 물어보자 양씨는 누구의 애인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대답을 하면서 본인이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명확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임신이 되었을 그 시기에 두 명의 남성과 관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 증거는 손흥민 선수의 전 여자친구로 알려진 양모 씨가 임신 사실을 손흥민 선수에게 알렸을 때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남성에게도 똑같이 임신을 했다라고 연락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그 얘기를 확인한 B씨, 남성 용모 씨는 누구 애인지 정확하게 모르면서 그렇게 행동을 한 것은 혼인빙자 사기가 될 수 있다. 두 명의 양쪽 남자에게 똑같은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 문제를 심각하고 복잡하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한 녹취록이 확인이 됐기 때문입니다. 디스패치 취재 내용에 따르면 해당 남성 중 한 명은 사업을 하는 남성으로 손흥민 선수를 만나는 시기에 이 여성이 동시에 만났던 남성입니다. 두 명 모두에게 연락을 했는데 이 사업가로 알려진 남성은 무대응으로 일관했고 손흥민 선수만이 응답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 임신 테스트 결과 오, 육 주가 됐다라고 밝혔는데 여성 양모 씨조차도 누구의 아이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본인은 손흥민의 확률이 높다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 문제를 알게 됐기 때문에 남성 용모 씨가 이 차 협박을 망설였던 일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 사건은 애초에 그리 복잡한 구조가 아니었다라고 디스패치가 설명하는데요. 즉 지난해 손흥민 선수의 전 여자친구로 알려진 양모 씨가 임신을 했다라고 알린 이후 먼저 삼억 원을 요구했고 이것을 손흥민 선수가 받아들여서 삼억 원을 지급하면서 모든 인연과 사건은 매듭이 지어진 상황이었어요. 여기서 남성 B씨, 용모 씨가 추가적인 협박을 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대중에 알려지고 공갈 협박에 대한 고소 사건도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양모 씨는 지난해 유월 이십이일에 임신 테스트를 했고 두 줄이 남았다는 것을 손흥민 선수에게 알렸다고 하는데요. 알리고 나서 이틀 뒤에 산부인과를 찾았을 때 임신 오, 육 주 차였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 종료 이후 휴식기였기 때문에 유월 이십사일에 양모 씨는 직접 손흥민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여성 매니저를 만나서 직접 대면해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 대면 상황에서 이미 전 여자친구인 양모 씨는 임신 중절을 결심한 상태로 자신의 입장이 바뀔 일이 없을 것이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즉, 이 대면 상황 또는 문자로 연락을 했을 때 손흥민 선수 측에서 낙태를 종용한 일이 없으며 그저 양모 씨가 원하는 대로 임신 중절을 진행하고 삼억 원을 요구한 금액도 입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양모 씨는 입금을 확인한 이후 곧바로 유월 이십오일에 수술을 받았다고 하니까 대면 이후 즉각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입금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 뒤 양모 씨도 손흥민 선수에게 연락하지 않았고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로 연락하지 않았고 둘의 인연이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인데 이 차 협박범인 남성 용모 씨가 등장해 다시 이 이야기가 수면 위로 올라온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남성 B씨 용모 씨는 애초에 공갈미수 전과가 있는 인물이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그러니까 양모 씨가 손흥민 선수와 헤어진 이후, 인연을 정리한 이후 반년여 뒤에 양모 씨가 평소 관계를 갖고 있던 무속인 A씨의 소개를 통해서 양모 씨와 용모 씨가 만나게 됐고 지난 일월부터 연인 관계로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이어가는 와중에 이 남성 용모 씨가 여성 양모 씨의 휴대폰을 보다가 손흥민 선수와 관련한 비밀 유지 각서를 발견했는데 삼억 원을 받았는데 그 위약금, 만약 이 사실을 공개할 경우 삼십억 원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줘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 금액을 내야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 우려되어서 이 조항을 바꾸기 위해 연락을 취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조항을 바꾸는 것은 물론이고 이에 대해 추가적인 돈을 요구하면서 돈을 주지 않는다면 언론사에 제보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에 대응하지 않자 실제로 여러 언론사에 제보를 했는데 이 보도를 한 디스패치에도 그 제보가 왔다라고 소개를 했고요. 이 과정에서 양모 씨와 용모 씨가 새로이 손흥민 선수를 협박하게 된 과정의 대화 내용도 공개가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 측에서는 해당 각서를 변경할 계획이 없다라고 거절을 했는데요. 완강한 자세를 보이자 남성 용모 씨가 태세 전환을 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한 것이 손흥민 선수가 고소를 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 됐어요. 본인이 여성 양모 씨와 결혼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니 손흥민 선수 측에서 돈을 주지 않으려고 하자 이 여성 양모 씨를 공갈 및 사기죄로 고소하라면서 손흥민 선수 측에다가 또 다른 자료를 전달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건을 내건 것이 칠천만 원을 자신에게 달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손흥민 선수를 협박한 이 두 남녀가 관계가 틀어진 상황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남성 용모 씨가 손흥민 선수 측에 양모 씨와 나눈 통화 내용과 문자 내용을 보내줬고, 그러면서 꺼낸 판도라의 상자가 바로 손흥민 선수에게 임신을 했다고 알렸던 시기, 사실은 이 여성 양모 씨가 두 명의 남자를 동시에 만나고 있었기에 임신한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단칼에 수술을 진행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 아이가 사업가인 남성의 아이일 수도 있고 손흥민 선수의 아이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현 시점에서 명확하게 알 수 없는 가운데 디스패치 취재 내용을 보면 오히려 그 불분명한 상황 속에서 사업가인 남성은 아예 응하지 않고 무시했고, 손흥민 선수는 그나마 만나서 여성 양모 씨의 요구를 들어줬다라는 것이니까 도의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난해 손흥민 선수의 일정을 보면 오월 이십삼일에 월드컵 아시아 예선전 경기를 위해 한국에 들어왔었는데 그때 손흥민 선수의 여자친구였던 양모 씨는 한국에 없었고, 심지어 손흥민 선수가 한국 대표팀 경기를 위해 한국에 온 시기에 이 사업가 남성과 일본 여행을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여행을 마치고 오월 삼십일에 양모 씨가 한국에 와서 손흥민 선수에게 연락을 했고, 손흥민 선수는 유월 이일에 싱가포르에서 있을 경기를 위해 출국을 했기 때문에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일일 이 이틀 사이에만 양모 씨와 손흥민 선수가 만날 수 있었고 실제로 연락을 해서 만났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양모 씨가 손흥민 선수에게 유월 이십이일에 연락해서 임신 오, 육 주 차라고 알렸을 때 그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시기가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미 교제를 하고 있었던 연인 관계인 여성이 임신했다라고 이야기하며 이런 연락을 해왔고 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들어준 것이죠. 그런데 올해 들어서 이 남성 용모 씨로부터 지난해 그 시기에 전 여자친구인 양모 씨가 다른 남성도 만나고 있었고 그 임신 오, 육 주차와 맞물리는 시기에 해당 남성과 일본 여행을 하고 있었다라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때, 그렇다면 손흥민 선수는 지난해 유월 양모 씨에게 지급한 삼억조차 공갈 협박을 당해 사기 피해를 입게 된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경찰에게 고소까지 하게 된 것이죠. 디스패치가 보도한 내용 중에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여성 양모 씨와 남성 용모 씨 사이의 연결고리이기도 한 무속인 C씨가 있다는 겁니다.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것으로 유명한 이 무속인은 여성 양모 씨가 많이 의지하고 있고 모든 일을 상의하는 사이라고 하고요. 손흥민 선수에게 연락을 취할 때와 임신 중절 수술을 할 때도 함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모 씨가 손흥민 선수에게 받은 삼억 원 중에 팔천만 원을 세 번의 굿, 천도제, 제수굿, 운맞이굿 비용으로 삼천만 원, 대신 할머니를 위해 이천오백만 원을 금두꺼비 저금통에 넣었고 감사 선물로 이천오백만 원 등 총 팔천만 원을 보내줬다라고 합니다. 또한 둘은 함께 갤러리아 백화점에 가서 평소 갖고 싶었던 명품 쇼핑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성 용모 씨가 확보한 여성 양모 씨의 카드 내역서를 보면 손흥민 선수가 삼억 원을 입금한 유월 이십오일 이후에 구백구십오만 원, 육백삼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을 명품관에서 긁기도 했다고 하고요. 또 집도 새로 구했다고 합니다. 가전, 가구를 사는데도 많은 돈을 지출해 이미 손흥민 선수에게 받은 삼억 대부분을 거의 다 쓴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디스패치는 이 무속인 C씨도 직접 만나서 취재했는데 여성 양모 씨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고 싶어서 인터뷰에 응했다고 합니다. 당시 사건 이후 여성 양모 씨는 자기 일에만 집중하며 조용히 지냈고 각서를 쓴 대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입 밖에 꺼낸 적이 없었다. 그런데 남성 용모 씨를 만나서 용모 씨가 그 일을 알게 됐고 그 남성 용모 씨가 이 각서도 고치고 돈을 수십억 원 더 받아야 된다라고 하며 그 돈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자라고 이야기하며 추가적인 협박을 꼬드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무속인 C씨는 이 차 협박은 여성 양모 씨와 남성 용모 씨가 공모를 한 게 아니라 남성 용모 씨가 가스라이팅을 한 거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 남성 용모 씨가 무속인 C씨와 여성 양모 씨 사이를 이간질하면서 연락이 끊기기도 했고 그런 사이에 아마 여성 양모 씨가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 같다. 그래서 처음에는 추가적인 협박을 하는 것을 조금은 넘어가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정신을 차렸고 협박을 하고 연락하지 말라고 말렸지만 멈추지 않았고 그 결과 용모 씨가 손흥민 선수 측은 물론이고 여성 양모 씨와 무속인 C씨까지도 협박을 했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 측도 사실은 초음파 사진을 받았을 때 사진과 이름, 각종 정보가 잘려져 있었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임신 주수가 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기에 의심을 했는데 그 당시 만나던 사이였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남성 용모 씨가 추가적으로 협박을 하면서 그 당시 여성 양모 씨가 다른 남성과 동시에 만나고 있었고 또 그 시기에 일본 여행을 다녀왔다는 사실을 알려왔고 그리고 지금 용모 씨의 추가 협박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경찰에 고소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여성 양모 씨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무속인 C씨도 손흥민 선수가 피해자가 맞고 여성 양모 씨도 이번 추가 사건에 대해서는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노력을 했다며 선처를 해달라고 호소했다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을 이 사건의 진상이 드러난 만큼 더 이상은 잘못된 내용, 왜곡된 내용, 날조된 내용으로 손흥민 선수를 비방하고 손흥민 선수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소속사인 손앤풋볼 리미티드에서 이미 공식 입장을 밝힌 대로 손흥민 선수는 명백한 허위 사실로 공갈 협박을 당해온 피해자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처신을 잘못한 거 아니냐, 손흥민 선수가 자기 관리를 못한 거 아니냐, 뭐 많은 질책과 비방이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분명 이 일에 대해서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겠지만 이 상황의 전말을 돌아본다면 손흥민 선수가 전혀 그런 책임감조차 느낄 필요가 없는 명확한 피해자이자 정말 억울한 피해자라는 점이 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 모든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유로파리그 결승전 우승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